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내란 사건 재판장인 지귀연 부장판사가 공교로운 시점에 거듭 휴대전화를 교체했던 사실이 확인됐습니다. 윤석열 전 대통령이 구속을 취소해달라고 청구한 지 1시간도 안 돼 휴대전화를 교체하더니, 그로부터 석 달여 뒤 유흥업소 접대 의혹이 불거지자 또 한 번 스마트폰을 바꾼 건데요. 그 전까진 오랫동안 휴대전화를 바꾸지 않다가 유독 이러한 시기에 수상한 교체가 잦았던 이유에 대해 지 판사는 잘 기억이 나지 않는다며 명확한 설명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. 첫 소식 이혜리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.
지난 2월 4일 내란 혐의로 구속된 윤석열 전 대통령이 법원에 자신의 구속을 취소해달라고 청구했습니다. 이 소식이 처음 보도되고 50여 분쯤 뒤 해당 사건의 재판장인 지귀연 부장판사가 자신의 휴대전화를 교체했습니다. 오후 3시 23분 6년간 사용하던 삼성 갤럭시 S10을 최신 모델인 S25 울트라로 교체했다가 6분 뒤 다시 기존 기기로 돌아온 지 판사는 다음 날인 5일 새벽 5시쯤 다시 S25 울트라로 교체했습니다. 유심칩을 몇 차례 옮겨 꽂았던 것으로 보입니다. 유심칩을 몇 차례 옮겨 꽂았던 것으로 보입니다. 이로부터 한 달 뒤인 3월 7일 지 판사는 전례 없는 구속기간 계산법으로 윤 전 대통령 구속 취소를 결정했습니다. 그런데 지 판사는 석 달 만에 또다시 휴대전화를 교체합니다. 유흥업소 접대 의혹으로 다시 논란에 선 직후였습니다.
1인당 100에서 200만 원 정도의 비용이 나온 룸사롱에서 여러 차례 술을 마셨고 단 한 번도 그 판사가 돈을 낸 적이 없다.
의혹 제기 이틀 뒤인 5월 16일 오후 4시 2분 S25 울트라를 중국산 휴대전화인 샤오미의 레드미 노트 14로 교체한 겁니다. 지 판사는 이번에도 5분 뒤 다시 기존 기기로 바꿨다가 이틀 뒤인 5월 18일 새벽 5시 19분 샤오미 휴대전화로 최종 교체했습니다. 접대 의혹을 조사한 대법원 윤리감사관실과 사안을 심의한 감사위원회가 결국 공수처 수사의 최종 결론을 맡겨버린 상황.
제 식구 감싸기를 하는 동안 핵심 의혹들의 smoking gun이 사라지고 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.
수상한 휴대전화 교체 시점에 대해 지 판사는 잘 기억나지 않아 사실관계를 우선 파악해보겠다고만 밝혔습니다. MBC 뉴스 이혜리입니다.